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얘를 만족시킨다. 방정식 이게 한근 일일 때 방정식 에프엑스의 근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어, 얘는 뭘까요? x가 무한대로 가는데 x의 삼승분의 에프엑스가 영이야. 그럼 차수가 뭐가 더 높죠? 얘가 얘보다 차수가 높다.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이 차, 일 차, 상수, 차, 차 뭐 이 중에 하나겠네요. 뭐 이렇게 치고 그냥 이 차 이하라고 해서 일단 이렇게 쓰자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응? 그러면 뭐 얘가 영 되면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. 자, 그러고요. 두 번째 식에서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x분의 f x는 마이너스 삼이야. 일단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분자도 영으로 가야 영분의 영꼴 인수분해. 그래서 극한값을 갖고 가질 수 있다. 계속 이런 말 반복한 이유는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프로세스를 기억하시라고. 그럼 영으로 넣으면 어떻게 됐어요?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영, 영 넣었는데 영 돼야 되니까 c가 영이네. 일단 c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그죠? 그럼 얘 계산해 보시면 x를 묶은 ax 플러스 b x limit x는 영으로 간다. 얘가 마이너스 삼이잖아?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하니까 결국 영 넣으면 b는 마이너스 삼이네요. 음, b가 마이너스 삼이요. 네. 네, b가 마이너스 삼이야. 뭐 또 구한 거 없나? 어, 네. 아, 조건이 하나 더 있네. 에프엑스는 x의 제곱의 한근이 일이야. 어. 그럼 지금 우리가 여태까지 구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인데 는 x의 제곱 이렇게 식을 세웠더니 요 식의 근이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삼은 일 이렇게 나와서 a는 사 이렇게 나오네요. 네. 그러면 다 구했다. 그럼 에프엑스가 뭐라고? 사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x를 묶으면 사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요. 얘가 영이 되려면 x가 영이거나 사분의 삼이면 되겠네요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. 어렵지 않죠? 네. 여기서부터 얘가 에프엑스가 이 차라는 걸 눈치채시고 그 다음에 여기선 뭐하니? 음, 어, 이 차식으로 세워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. 그지?